저는 혹시라도 상안검을 하시더라도 쌍꺼풀은 만들지 마라 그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봄성형외과 원장 김태현입니다.
라봄튜브 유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원장님, 그 중년 눈 수술로 대표적인 게 상안검 수술이잖아요. 제가 이제 며칠 전에 그 모임에 나갔었는데 그 지인이 상안검 수술을 했더라고요. 대놓고 말은 못했는데 수술 전에 인상이 더 좋고 약간 이제 인상이 강해 보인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왜 그런 결과가 나오는 걸까요?
상안검을 쌍꺼풀처럼 하니까 그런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상안검을. 근데 대부분 상안검 수술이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상안검 수술이 중년의 쌍꺼풀 수술이다.
그러니까 그 상안검을 쌍꺼풀 안 만들고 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상안검 성형술이라는 게 윗 눈꺼풀 수술하는 걸 상안검 성형술이라고 하는데 그게 처져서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네네. 네.
그럼 처진 것만 제거를 해주면 되잖아.
아, 그런 수술도 있어요?
그렇죠. 눈의 노화. 내가 눈이 나이가 들면서 보기 싫어지고 문제가 돼가는 게 단순하게 눈꺼풀 하나 처져서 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게 여러 가지가 합쳐져서 그런 문제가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그 문제를 해결을 할 때는 단 한 가지만 보지 말고 그 나머지를 같이 볼 수 있을 때, 예? 그때 해결이 더 잘 될 거 아니냐. 눈꺼풀 처져 있는 게 가장 심하기 때문에 그걸 하고 싶어 하시는 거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나이가 들면 눈꺼풀도 처지고 시야를 좀 가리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기능적인 부분이나 이제 미용적인 부분 때문에 우리가 이제 상안검 수술을 고려를 하잖아요. 그러면 원장님 말씀을 들으면 이제 이게 상안검의 한계점이 있다라는 뜻으로 들리는데, 그러면 이제 중년 눈 성형은 어떻게 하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그러니까 이게 상안검 수술의 한계가 있다는 게 아니고 그런 수술을 하면 그런 결과가 나오는 거죠.
아, 네.
그러니까 이 수술을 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라고. 그러니까 옛날에는 다른 방법이 별로 없었어요. 우리 어머니 나이 때는.
네네.
근데 지금은 그거 말고도 여러 가지 수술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잖아요. 일회로 노무현 대통령이 대통령 하실 때 상안검 수술 하셨잖아요.
네.
상안검 성형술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쌍꺼풀, 이게 안경 끼고 다니고 이렇게 하셨잖아.
네.
처음에 정말로 보기 싫었는데 나중에 조금 시간 지나고 나니까 그래도 좀 괜찮아지죠.
네. 네.
그러니까 그 정도가 한계라는 거지. 거기에서 우리는 더 좋게 할 수가 있는데 왜 우리는 그걸 포기하느냐, 저는 그 이야기를 하는 거고. 우리가 왜 상안검 성형술을 하는가? 상안검의 노화는 크게 세 가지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첫 번째는 피부 이완증.
떴다가 가니까.
젊었을 때 눈꺼풀의 탱탱함과 나이 들어서 눈꺼풀의 탱탱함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좀 늘어난 그걸 피부 이완증이라고 해. 의학적인 용어로. 두 번째는 안검하수.
노인성 안검하수, 나이가 들면서 우리가 어깨 인대를 많이 쓰면 야구 투수들이 어깨 인대 늘어나잖아요. 우리가 눈꺼풀 인대도 늘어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특히 피부가 얇은 사람들은. 그래서 눈이 약간 졸린 눈이 되는 분들. 세 번째는 눈 꺼짐. 이런 것들이 이제 노화가 되면서 눈에 오는 변화예요. 이게 어떤 사람은 좀 심하고 어떤 사람은 조금 심하지 않고, 이런 세 가지는 상안검 수술을 해야 돼요. 일반 사람들보다 훨씬 더 눈꺼풀 처짐이 심하거나 노인성 안검하수가 심하면 눈썹을 치켜뜰 수밖에 없다고, 이 사람 눈을 뜨기 위해서. 그러니까 노인성 안검하수가 있거나 피부 이완증이 있는 분들은 눈썹이 올라가 있는 경우가 많다니까요. 이마 내시경 수술을 하면 안 되는 사람에서 눈썹이 올라가 있는 사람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한다니까요. 다른 병원에 가면.
그렇더라고요. 네, 네.
그잖아요. 그러니까 눈썹이 멀어져 있으니까 상안검 성형술을 해도 되고, 눈썹이 멀어져 있으니까 눈썹 거상을 해도 된다는 그런 논리로 이야기를 하신다니까.
네. 대부분 다 그래요.
근데 그러니까 눈썹 거상을 하든 상안검을 하든 눈꺼풀의 피부의 여분을 잘라줘 버렸어. 만약에 안검하수가 있는데 안검하수까지 교정을 다 해줘 버렸어. 그러면 눈이 젊은 사람의 눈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럼 눈썹 입장에서 보면 이제 굳이 내가 이걸 뜰 필요가 없다니까? 그죠? 그럼 눈썹이 제자리로 내려오겠죠. 그러면은 인상이 강해지겠어요? 안 강해지겠어요?
강해져요.
강해진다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한 가지만 보려고 하지 말고 이걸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올지까지 우리가 볼 줄 알아야 되잖아요. 저는 혹시라도 상안검을 하시더라도 쌍꺼풀은 만들지 마라. 그럼 훨씬 더 낫잖아요. 그러면은 쌍꺼풀이 보기 싫지도 않고.
쌍꺼풀 그러면
아니, 늘어진 피부만 잘라주는 거니까 눈썹 파에서 피부를 잘라주든 속눈썹 바로 위에서 잘라주든 잘라만 주면 되잖아요.
네. 수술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얘를 간단하게 해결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뭔가 이렇게 간단하게 해결되는 방법이 없을까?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상안검 수술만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 간단하게 했으니까 간단하게 해서 오는 결과에 대해서는 내가 수긍하면 된다니까요.
아, 그러니까 이제
그걸 제가, 아니, 자기 돈 내고 자기가 하는데.
네, 결과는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거를 알고 하셔야 된다.
예. 뭐 알고 있어야죠. 알고 있어야죠. 그거는 당연히 알아요. 아니, 뭐 제 이야기 듣는다고 해서 뭐 그 수술 안 하시겠어요? 하시지?
그러면은 원장님 말씀은 아무튼 눈 주위에 어떤 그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들을 해결함과 동시에 상안검을 해야 제대로 이렇게 그 조화가 된 그런 수술이 될 수 있다.
예. 우리가 식사를 하러 가는데, 그러니까 조금 좋은 식당에 가서 먹을 수도 있고, 나는 허기만 채울 거야 해서 편의점에서 사 먹을 수도 있고, 그잖아요.
네. 네. 아, 네, 네.
근데 그게 둘 다 그게 잘못된 건 아니잖아요.
네.
내 몸에 하는 거니까 이거를 싼 데를 찾는 것보다는 나한테 이게 어떤 게 맞는가, 환자한테 저는 이런 옵션을 주는 거고, 제가 생각할 때 이건 아니다 그러면 저희는 안 하잖아요.
네.
저희 원장님들도 그러니까 아니 다른 병원 엄청 많이 하시니까 그런 데 가시면 된다고.
네.
근데 내가 김밥을 먹었는데 내가 스테이크를 먹은 느낌을 받을 수는 없잖아요.
네.
다른 거지.
네.
그러니까 수술도 그게 다르다는 거예요. 제가 좀 강하죠. <laughs> 강해요. 강한데 그거를 아시면 돼요.
<laughs> 아니, 이제 원장님은 이제 제가 옆에서 이제 지켜보면 환자분들이 원하는 수술만 해주시면 편하시겠죠.
아시면. 저는 알면 돼요. 네.
근데 이제 이런 저희가 이제 영상을 찍고 내용들을 알려드리는 이유가 이제 원장님이 보실 때는 사실은 그게 맞는 게 아니고 진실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사실 이런 유튜브도 찍는 것이고, 구독자분들은 원장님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그 유 대표님도 상안검 수술 하셨잖아요.
<laughs> 네.
그죠? 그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마했기 때문에 그걸 해도 된다는 거죠.
네.
그래야지 쌍꺼풀도 얇게 되고, 그죠? 그때 이제 근육 교정도 하고 했었잖아요.
너무 좋습니다.
그 이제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나니까 이제 조금 조금씩 더 자연스러워지고, 그러니까 그런 어떤 경과를 거쳐야 된다는 거죠.
<laughs> 네. 네.
우리가 어렸을 때 쌍꺼풀 하면 그렇잖아요.
네.
처음에 부어 보이고 좀 이상하고 보기 싫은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리 잡아서 예뻐지잖아요.
네.
상안검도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근데 상안검은 하고 나면 가면 갈수록 안 예뻐지네?
네. 그래서 <laughs> 상안검 하는 지인이 저를 엄청 부러워해요. 그래서.
상안검을 해야 될 정도가 되면 이제 40대, 50대, 60대, 그죠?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한번 해볼까 하는 우리가 어떤 여유가 생기는 거고, 자기 자식들한테는 이렇게 쓰는데 정말로 그거 아까운, 그거 비싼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 성형수술비가요, 절대 비싸지 않아요. 외국에 비해서 절대 비싸지 않고 그 정도면은 그 정도의 가치가 있는 수술이에요.
이제 수술적으로 이렇게 복잡해지는 걸 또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으셔서 그런 결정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쵸. 그러니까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첫 번째, 무서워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간단한 게 무서워서.
무서워서. <laughs> 네네네네.
두 번째는 사실은 무지해서 그러는 거예요. 무지해서.
<laughs> 네.
제가 저희 가족들, 저희 친구들 모두 다 저는 똑같이 이야기를 했고, 제가 이야기한 대로 수술을 해요. 어느 한 명도 지금 저를 원망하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laughs> 네네.
제가 20년 전부터 저는 똑같이 지금까지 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여러 옵션이 있으니까 조금은 봐보세요.
제가 증인이니까. 네네. 네네.
저희 병원이 제가 어떤 이런 수술들을 오래 했고 조금 다른 병원에 비해서 조금은 가격이 조금 고가이긴 하지만 뭐 그렇다고 해서 사실은 뭐 그렇게 저는 적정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저희 병원은 이렇게 원장들에 따라서 수가가 달라지잖아요.
네. 네.
그렇다고 해서 이분들이 절대 수술의 결과가 다른 어떤 병원 원장들보다 떨어지는 건 아니거든. 와서 보시면 알겠지만 뭐 수술 기구도 아주 좋은 기구로 하고 있고, 환자들에게 비싸게 저희가 뭐 할 생각 없으니까 한번 상담을 받아보세요.
네.
그래서 나한테 어떤 게 옳은가. 이마거상 수술이, 이마 성형 수술이 절대 어렵지 않거든요.
오늘은 라봄성형외과 김태원 원장님과 이제 김태원 원장님이 생각하시는 상안검 수술에 대한 견해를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왔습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